저도 항상 기미가 고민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런 기미 치료를 위해서 뭐 글루타치온제를 먹냐? 저는 먹진 않아요. 우리 병원에서 수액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해야 한 5번 정도 하시는 것 같은데, 톤이 전체적으로 밝아졌다 이런 느낌보다도 내가 컨디션이 좋다라는 이런 느낌이 훨씬 더 크거든요. 어쨌든 글루타치온은 생각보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톤이 밝아지지 않더라. 글루타치온을 내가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바르는 형태를 사용을 할 것 같고, 이 글루타치온 자체를 미백 치료용으로 권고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Dr. Seolreim의 강정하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도 항상 기미가 고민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물론 뭐 짙지 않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눈에 띄어 보이진 않지만 상담실에서 저를 자주 가까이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저의 왼쪽 귀 옆에 있는 기미가 눈에 띌 거란 생각 때문에 항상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런 기미 치료를 위해서 뭐 글루타치온제를 먹냐? 저는 먹진 않아요. 근데 하지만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저한테 원장님 한번 먹어보세요 하면서 약간 주신 부분도 있고 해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에는 뭐 간 기능 개선이라든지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진 경우, 입술에 포진이 자주 생긴다라든지 뭐 술을 자주 먹는다라든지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일반적으로 처방을 하고 있고, 또 그와 더불어서 난 또 미백의 효과도 같이 덤으로 가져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글루타치온제를 주사하긴 하지만 그분의 컨디션에 따라서 단독요법보다도 다른 조합의 약간 비타민들을 믹스를 해서 수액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살펴보면은 우리 병원에서 수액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해야 한 5번 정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사실은 톤이 전체적으로 밝아졌다 이런 느낌보다도 내가 컨디션이 좋다라는 이런 느낌이 훨씬 더 크거든요. 면역력이 떨어졌었을 때 그분의 약간 컨디션 회복을 위해서 저는 주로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제는 부작용으로 미백의 효과가 있잖아요. 외국에는 코로 흡입하는 형태도 있고, 그냥 뭐 입에다가 점막에 녹이는 형태도 있고, 바르는 형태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근데 논문에서 보면은 뭐 바르거나 먹거나 하면 효과가 있긴 하긴 하지만 그 효과가 굉장히 상대적으로 다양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효과가 있긴 하긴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러한 상태이긴 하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실은 그거를 글루타치온을 돈을 주고 약을 사 먹을 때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미백이잖아요. 톤이 밝아질 것이라는 걸 기대를 하잖아요. 어쨌든 글루타치온은 생각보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톤이 밝아지지 않더라라는 게 일반적인 거고, 그리고 이 글루타치온 자체를 미백 치료용으로 권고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 수액 주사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혈관도 매일 쓰게 되는 거고 항상 감염도 조심해야 되는 거고 막 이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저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약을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미백을 위해서 약을 쓰고 싶다라고 했었을 때는 저는 글루타치온제가 들어있는 화장품이 그래도 가장 안전하면서 그래도 직접 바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만약에 내가 글루타치온제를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미백 제품 구매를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 미백 약품, 특히 약간 좀 보조제 같은 경우에는 그 효과가 뭐 있는지 없는지 개인차가 너무 크고 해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병원에서 쓰는 그런 약제가 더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는 하거든요. 왜냐하면 약값도 어떻게 보면 글루타치온이 더 비싸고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는 게 더 훨씬 저렴하기는 해요. 저도 기미 치료할 때, 그러니까 기미 치료가 너무 길어지면 좀 힘들고 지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트라넥 3사라든지 아니면 기미약이 바르고 있는 뭐 멜라논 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병합해서 쓰고 있고 하긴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좀 약간 자극제도 적고 효과적이고 해서 같이 쓰는 건데, 내가 만약에 기미라든지 이런 톤이 고민이 된다면 물론 이제 그러한 제품도 있긴 하긴 하지만 병원을 찾아서 좀 더 효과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글루타치온을 내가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바르는 형태를 사용을 할 것 같고, 먹는 약을 쓰겠다라고 하면 250g 이상 밀리그램 되는 걸 체크를 해서 사용해 보시고, 뭐 약간 신장질환이라든지 앓고 계신 분들은 그 양을 먹으면 안 되니까 꼭 선생님과 상담해서 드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안녕.